반갑습니다. 퀘이사존 회원 여러분, 퀘이사존 지름입니다. 오늘은 회원 여러분들께 케이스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은 CoolerMaster MASTERBOX LITE 5 RGB 에디션이 되겠는데요. 쿨러마스터에는 최근 디자인적인 측면인지 기능성 측면인지 모두 강화된 우수한 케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선두적인 측면에서 마스터 시리즈가 있는데요. 라인업이 다양합니다. 마스터 케이스, 마스터 프로, 그리고 마스터박스 LITE 뭐 이런 여러 가지 마스터 시리즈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 중에서 마스터박스 LITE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중간 entry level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인 걸 말씀을 드리자면요. 전면 쪽이 이렇게 아크릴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튜닝성 그리고 RGB LED가 최근에 또 트렌드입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직접적으로 튜닝성을 만끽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모델명에서 RGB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요. RGB란 red, green, blue 1677만 가지의 LED를 효과를 느낄 수가 있는데 전면에 cooling fan이 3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RGB 쿨러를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드디어 측면, 왼쪽 측면에 강화유리가 탑재가 되었어요. 이것이 4T 두께에 어느 정도 살짝 두꺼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얇은 강화유리보다도 내구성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튼튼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호환성 측면에서 보면 공랭 쿨러는 높이 160mm 높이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400mm의 길이까지 호환이 가능합니다. 즉 웬만한 하이엔드 그래픽카드도 모두 다 수용이 가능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쪽 하단부에 보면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가 있어서 파워선을 따로 이렇게 빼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의 측면을 보면 아무래도 다시 강조를 드리겠지만 강화유리가 굉장히 smoke 아크릴 재질과 비슷한 그런 쪽으로 디자인이 되었어요. 이 디자인이 유리한 점이 무엇이냐면 아무래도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RGB LED라든지 하드웨어 구성품, 기타 구성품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은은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시적으로 보면 RGB LED가 탑재된 쿨러들 그리고 앞에 있는 cooling fan들을 보면 바로 직접적으로 이렇게 효과가 느껴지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이렇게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쿨러마스터의 아무튼 마스터박스 LITE 5 RGB 케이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최근에 케이스의 디자인적인 측면 그리고 튜닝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RGB LED가 탑재된 그런 솔루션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이 뛰어나지 않으면 케이스의 판매량이라든지 인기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쿨러마스터의 마스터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디자인, 그리고 custom 파트, 이 전면 쪽에서도 보면 특별 파트에 대해서 화이트, 그리고 블랙, 그리고 여러가지 다양한 이런 색깔들을 custom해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Make It Yours, 쿨러마스터의 슬로건이라고 할 수 있는 Make It Yours 정신을 계승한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퀘이사존 지름이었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